상대방이 명백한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처벌이 어려운 사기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그럴 때 어떻게 대응하시느냐, 영상 후반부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사기 당했지만 사기로 고소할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죄는 거짓말을 해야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근데 사기꾼이 거짓말을 했다고 무조건 성립하는 범죄는 아니고요. 거짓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거짓말을 해야 성립하는 범죄거든요. 만약에 사기꾼이 거짓말을 했다 하더라도 사기꾼조차 그게 거짓말이다 라는 걸 알지 못했다라면 사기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내가 지금 코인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우리 회사에서 발행한 코인이 아주 전망이 좋다. 수익률도 좋고 원금도 보장이 돼요. 회사에서 발행한 코인이 조만간 거래소에 상장될 건데 상장만 되면 열 배 오르는 건 기본이지요.
그 말을 믿고 저희 의뢰인이 무려 일억 원이나 투자를 했습니다. 좋은 회사도 아니었고 좋은 코인도 아니었고 상장 준비하던 것도 아니고 원금 보장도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 의뢰인이 그 소개해준 사람한테
아니, 당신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거짓말할 수 있어?
그 사람을 고소했어요. 하지만 수사 결과 그 소개한 사람 역시 코인 업체로부터 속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사람 역시 코인 업체에 속아서 많은 돈을 투자했고 자기가 투자해보고 좋은 것 같으니까 자기 지인인 의뢰인한테도 소개를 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 역시 속았기 때문에 그게 거짓말이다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사기죄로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어떻게 될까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래도 고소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고소하기 전에는 나한테 거짓말한 사람이 진짜 사기꾼인지 다른 피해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고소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상대방은
어, 죄송해요. 저도 속았어요. 저도 속아가지고 얼마 투자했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실제로 내가 고소해서 경찰 조사, 수사해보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실제 피해자인지 아니면 또 다른 사기꾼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고소를 해서 그 진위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한테 거짓말을 한 사람을 고소해야 실제 사기꾼을 처벌하는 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 우리 의뢰인은 실제 코인 업체에는 정말 어떤 대화도 해본 적이 없어요. 실제 코인 회사가 우리 의뢰인한테
이거 좋은 코인입니다. 상장할 거예요.
이런 얘기 하나도 한 적이 없거든요. 중간에 껴있는 소개한 사람을 통해서 말이 다 전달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의뢰인은 코인 회사를 직접 고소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한테 속은 게 없고 그 사람들이 거짓말한 것도 없으니까. 그렇다고 가만히 있는다? 그러면은 중간에 소개해준 사람이 실제 사기꾼인 이 사람들을, 코인 회사를 고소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개한 사람, 이 중간 영업자를 고소를 해야 이 사람이 실제 사기꾼들을 고소할 거고, 그래야 처벌도 되고 피해 회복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상대방이 한 말 중에 마치 직접 경험한 것처럼 한 말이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상대방을 고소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소개해준 사람이
우리 회사 코인이 수익률이 좋아요. 상장할 거래요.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전달한 걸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어, 나도 투자했는데 한 달 만에 무려 삼십 퍼센트나 수익을 봤어요. 뭐 실제 다른 투자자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도 무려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투자를 봤다고 했는데 제가 계좌 확인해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마치 자신이 실제 직접 경험한 것과 같은 말을 한 사실이 있다. 그 포인트에 맞춰서 고소를 한다고 한다면은 중간 소개자 역시도 사기의 공범 혹은 방조범으로 해서 처벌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상대방이 지급받은 경제적 이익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인이 나를 코인 회사에 소개해주고 그 대가로 코인 회사로부터 내가 낸 일억 원 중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수수료로 받았다. 그런 사실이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요, 지인 역시 공범 내지 방조범으로 고소가 가능합니다. 우두머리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하는 방법은 있죠. 근데 여기를 찾을 수 있느냐? 그거는 이제 또 다른 영역의 문제죠. 당연히 가능하죠. 근데 우두머리를 알아도 중간에 낀 사람도 하는 게 좋은 게, 내가 돌려받을 돈은 많아요. 몇 천만 원 단위예요. 몇억 원 단위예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받든 여기에서 받든 상관없잖아요. 그럼 일단 둘 다 최대한 범위를 많이 확장해 놓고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범위를 넓혀놔야 되는 거죠.
아무나 내 피해액 내놔.
이처럼 상대방이 명백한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처벌이 어려운 사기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그럴 때 어떻게 대응하시느냐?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기억하셔가지고요. 피해 당하셨을 때 가급적 피해금을 최대한 회복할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